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십삼 장부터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고 경고하시고 예고하신 나라들, 바벨론, 앗수르, 그리고 블레셋, 그리고 십칠 장에서는 다메섹에 이르기까지 유다 백성들을 둘러싼 여러 열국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고 온 나라와 민족과 백성들을 친히 통치하신다고 하는 통치자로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또 구스의 멸망에 대한 말씀인데요. 구스는 아프리카의 이디오피아 지역을 의미합니다. 구스는 유다 백성들과 동맹을 맺고 유다 백성들이 신뢰했던, 의뢰했던 앗수르를 공격하려고 시도했던 나라입니다. 앗수르가 점점 힘을 잃어가는 것을 보면서 구스는 유다 백성들과 동맹을 맺고 그 구스를 공격하려고 했던 계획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구스를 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십팔 장 일 절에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나는 땅이여. 이 절 말씀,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 경첩한 사자들아 너희는 강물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들에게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스라고 하는 나라를 멸하시고 그들의 모든 계획을 흩겠다고 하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구스는 유다 백성들과 동맹을 맺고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던 앗수르를 침략하려고 하는 계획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모두 무산시켜 버리시겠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종용이 감찰함이 쬐이는 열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다. 하나님께서 온 나라 온 백성들을 조용히 암암리에 은밀하게 살피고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 절 말씀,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와 열방과 백성들을 친히 다스리시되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비록 구스가 앗수르를 치기 위해서 유다 백성들과 동맹을 맺는 그런 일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보셨기 때문에 그 모든 계획들을 무산시키시겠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종국에 가서는 칠 절에 보면 백성에게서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주신 곳 시온산에 이를 것이다. 이곳저곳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와서 결국은 하나님께 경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제자리를 잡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의도하신 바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하고 예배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지하고 분별력이 없어서 주변의 강대국들을 의지하거나 아니면 다른 신들을 섬길 때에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시고 결국에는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창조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들이 신뢰하고 그들이 의지하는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하나님 그렇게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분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다. 이 본분이란 말은 기본적인 의무요, 기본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인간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는 모든 것들은 허무한 것이고 헛된 것입니다. 근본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루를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오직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만 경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무지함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뢰하고 다른 것들을 경외함으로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을 오늘도 알았습니다. 우리들에게 평생 하나님만 우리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만 우리의 의뢰의 대상이 되도록 우리의 시선을 주께로만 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눈에 없도록 하나님 온전한 마음, 온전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